이번 문제는요, 고1 2006년 9월 34번 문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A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얘들아, A에 daily, 우리 친구들 아시죠? Daily look 이런 뭐예요? 일상 옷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일상적으로 입는 옷. 그리고 여기 있는 diary는 뭐예요? 일기입니다. 그럼 얘들아, 일기가 맞아요? 일상이 맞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쌤 눈에는 뭐가 보이냐면 그 뒤에 같이 나온 단어가 보이는 거야. 루틴이라고. 루틴이 뭐예요? 그러니까 돌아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루틴, 루틴 이러잖아요. 그럼 너네 일기 루틴이에요? 일상 루틴이에요? 우리 일상 루틴이라 그러죠. 일상 루틴을 한번 checking을 하시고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Each country, 각각의 나라가요, 독특한 일상의 규칙을 가집니다. 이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더 볼게요. 각각의 이 구성원들이 has to follow it. 그것을 따라야만 합니다. 그렇죠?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된다. 우리나라에 오면 우리나라 법을 따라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자, 그런 거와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까지가 뭐였냐면 여기까지가 중심 문장이었던 거야. 주제였던 거지. 그리고 여기 in Greece가 나오는 순간 아, 얘는 예시구나 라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쌤은 읽지 않을 거예요. 아셨죠? 왜? 우리는 어휘만 찾으면 되니까 여기 있는 문장 먼저 읽어보고 부족하면 앞이나 뒤를 넘어가자고요. 자, 그럼 얘들아, 우리가 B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을 봤는데 얘들아, sleep이 뭐예요? 아이코야 하고 미끄러지는 걸 얘기하고요. 너희들이 아는 sleep, 잠을 자다 이게 있어요. 그럼 둘 중에 일상 루틴과는 뭐랑 어울릴지 한번 볼게요. 비록 너는 do not like, 원하지 않는다는 거야. 좋아하지 않아. 자, 뭐 하는 거를? 자, 일단 여기서 몰라? 그럼 뒤를 읽어봐. 너는 해야 돼. 너는 그거를 따라야 되고, 그리고 집에서, 그죠? 집에서 역시도 집에 있어야 된다 이거죠. 자, you do not like, 너가 심지어, 너가 비록 잠을 자고 싶지 않을지라도 너는 잠을 자야 되고, 또 뭐 해야 돼? 집에 있어야 해. 잠을 자는 시간에 밖에 나오면 안 돼. 자, 밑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if you are foreign businessman. 자, 우리가 로마에 갔어. 그럼 우리는 외국인이야. 그죠? 근데 여기 간 이유가 있어. 비즈니스맨인 거지. 그러면 여기서는 회사원인데 그 외국의 어떤 사업가. 만약 너가 외국 사업가잖아? 그러면 you cannot request. 너는 request가 요청하다거든요. 요청할 순 없어. 뭐를? 너의 물건에게요? 너의 직원에게요?
직원입니다. 그죠? 내가 만약에 여기선 그리스니까 그리스로 가볼게요. 내가 그리스를 갔어. 내 나라는 원래 그리스가 아닌데 그리스 가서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 간 거야. 그럼 당연히 그 그리스에서 내가 머물고 있는 호텔이 있다면 그 호텔에 있는 그런 스태프들은 그리스 사람이겠죠. 그러면 내가 그리스 사람에게, 즉 스태프에게 일해라. 뭐? 이 시간에 일해라. 이 시간이 언제예요? 잠자는 그 시간에 일해라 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then 그러면 어떻게? 자, 그 시간에 너는 어떻게? Might become a real Greek. Greek. 그러면 뭐야? 너는 정말 진정한 그리스인이 될 것이다가 되는 거죠. 그렇게 지킨다면. 그럼 얘들아, 우리 정답은 몇 번입니까? 여기서 보시면요. 여기서 보시면 드릴게요. 자, 여기서는요, 정답이 일단 daily routine이 맞고 sleep이 되고 staff 돼야 되니까 정답이 1번이에요. Stuff는 물건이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한번 sleep을 알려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얘들아, 뒤에 여기 부분이라고도 보셔도 돼요. 모든 비즈니스나 오피스가 문을 닫아요. 이 시간에. 이 시간에 문 닫습니다. Street이 어떻게 해요? 조용하고 그리고 침묵을 이루고 있죠. 그러니까 얘들아, 너희가 그리스 가면은 2시에서 2시 반 사이 있죠. 그 시간에 문 닫습니다. 너희들은 잠을 안 자고 싶어. 낮이잖아요. 근데 자야 돼요. 내가 안 잔다고 해도 남에게 일하라고 강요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정답은 1번으로 checking해 주세요.